예요. 우리 이따가 저기서 우리 단체 사진 찍으라고 열심히 <laughs> 뛰시는데 우리 저 앞에서 단체 사진 찍겠습니다. 그 오늘 지금 보니까 그, 그 새로운 얼굴분들이 몇 번 계세요. 그래서 우리가 저기로 가는 동안에 어, 우리 제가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갑시다. 오늘은 어, 오월 이십사일 평화와 군축을 위한 세계 여성의 날입니다. 천구백팔십일 년도에 사십구 개, 아, 삼십 개국에서 사십구 명의 여성들이 모여서, 어, 이날을 정했고요. 천구백팔십삼 년에는 백만 명의 여성들이 반핵 반대 시위를, 어, 한 그런 어, 어, 과정이 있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천구백구십칠 년 이날을 처음 기억했고요. 강정에서는 이천십오 년, 어, 위민크로스 디엠지 방문을 계기로, 어, 이날을, 어, 계속 기억하고 있습니다. 예, 이쪽으로 오세요. 예, 아, 차가 오면은 좀 피해야 되겠나? 빨리 찍어야 되겠네요. 예.